살려고 했더니 문이 닫혔네요. 사지 말라는 소린가요? 좌회전을 해서 지에스 입구 이제 계단 올라서 한 이십 분 걸어가야 돼요. 이제 용문시장 찍고 영상 많이 찍어놔서 당분간 안 찍어도 되는데 재미져요. 차승원 씨 말처럼 재미져서 <laughs> 차승원 씨가 재미진다고. 자, 차승원 씨 명언 그것도 안 올렸네요. 지금 열심히 해놓기만 하고 하루는 정형외과 또 어깨 때문에 갔다 왔는데 또 무릎 때문에 갔다 와야겠네요. 흐르는 세월을 어찌하실까요? 저희 옆에 언니가 맨날 고향이 광주 쪽인가 그런데 와메 와메 으짜스까이 이러시는 분이 있고 오메 오메 이러시는 분이 계시고 오메 오메 이러시는 분이 계시고 <laughs> 옛날에 새 친구인가? 거기서 안문숙 씨 <laughs> 안문숙 씨 어머니는 욕을 해도 이런 썩을 뭐 어쩌고 욕을 안 하고 이런 미스코리아 돼서 죽으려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에이 서울대 앞에 가서 꼬꾸라질 뭐죠 <laughs> 그런 식으로 해서 또 딸한테 그냥 어쩌다 에이 서울대 앞에 가서 그냥 열심히 다녀라 그냥 욕할 일도 없지만 만약 욕하게 되면 여러분들도 그런 식으로 욕을 하세요. 정말 나쁘게 욕하지 마시고 왜 식빵 언니, 식빵 언니처럼 저번에는 어떤 데를 지나가는데 <laughs> 매장 이름이 이런 죽 같은이에요. <laughs> 음식점이었는지 뭔지 몰라요. 언뜻 이렇게 봤는데 이런 죽 같은 <laughs> 그걸 발음하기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틀린 거잖아요.